Hi everybody, this is Claire from 파고다 독한토익. 자, 오늘도 클레어 쌤이랑 파트 투 문제 하나 더 풀어볼게요.
Number twenty-eight.
Who do you recommend for advertising services?
A.
It's quick and affordable.
B.
Our company's new line of products.
C.
I'm looking for an agency as well.
자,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의문사 who로 들어가는데요. 자, 그러면 사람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어, 지난번이랑 약간 보기가 달라요. 자, 우선 A 보시면 as quick and affordable. 자, 형용사 파트, 그리고 의문사 how죠. 자, 그리고 B 한번 살펴볼까요? 자, our company's new line of product. 자, 명사가 나와 있는데 사람이 아니라 물건이 되겠습니다. Who 일치하지 않죠. 자, 그리고 C 한번 볼까요? I'm looking for an agency as well. 나도 역시 회사를 찾고 있다. 자, 질문 자체가 뭐였습니까? 너는 누구를 추천하냐? 하니까 나는 지금 회사를 안 그래도 알아보고 있다 해서 들어가는데, 자, 해석이 아닌 포인트로 접근하면요. 자, who라는 질문에 올 수 있는 거 지난 시간에 사람 했고요. 자, 추가 들어갑니다. 두 번째 직책명, 세 번째 부서명, 네 번째 회사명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해서 우리 C에 들어가는 거 나 회사를 찾고 있다. 정답 가능하죠? 자, 그래서 정답 C 되겠습니다. Bye!